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늘도 놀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거는 어느 작물인가요?
예, 양치식물입니다.
아, 예. 양치식물은 인기 있나요?
요즘 인기가 있더라고요. 인기가 있어서 음, 제가 이번에 수입했어요.
예. 예, 예.
처음으로.
진짜요?
예. 그래서 몸살을 조금 앓고 있죠.
어, 요거, 요거, 요건가요? 지금 전부 다 수입한 게 요것들인가요?
예, 예. 조금 몸살 앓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네. 근데 이게 변이종들이 다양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들어왔던 것들인데 어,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매니아층들밖에 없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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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개체수가 적어서 이번에 큰맘 먹고 수입을 했어요.
예. 귀한, 건- 귀한 몸값을 하겠네요?
네, 이거 안착시켜서 판매할까 합니다.
어, 아, 그래요? 아이고, 귀한 걸 모셔왔나, 왔네요.
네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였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꼭꼭꼭.